여러분 안녕하세요. MCTV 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에버그린 커뮤니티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강민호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방송국에서 초대해 손님으로 오시기는 처음인 것 같아요, 목사님.
글쎄요, 손님으로는 잘 안 오는데 오늘 그렇게 됐네요.
저희가 가족과 같았죠. 매주 중요한 행사 때 항상 함께해 주시고 하셨는데 오늘은 또 강민호 목사님 자리에 모셔서 목사님 어떻게 목사님 되셨는지 또 그간에 어떤 활동들 하셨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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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목사님께서는 신학을 하시기 전에 심리학 공부를 먼저 하셨어요.
예.
예.
1976년도에 미국에 17살 때 이민을 와서 가족들하고 고등학교 4년을 다니고 1980년에 일리노이 주립대학 샴페인에 있는 거 가서 뭐 이것저것 공부하려고 그러다가 심리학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80년에 대학교 들어가서 84년에 졸업했습니다.
네. 심리학을 이렇게 먼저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예, 제가 하도 문제가 많은 사람이라서 제 문제 좀 이해하려고 그렇게 해서 심리학하게 되고 또 이제 목회를 하려고 생각하니까 심리학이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심리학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러셨구나. 목사님은 언제 내가 목사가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하셨나요?
예, 제가 한국에서 중학교 다닐 때 이제 교회를 가고 싶었어요. 교회를 가고 싶었는데 도대체 교회 오라는 친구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러다가 한 친구가 교회 오라고 전도를 해서 교회를 갔는데 제가 예수님을 만나러 간 게 아니라 여자들을 만나러 갔죠.
네.
그래서 여자들 만나러 한 4년 다니다가 미국에 이민 와서 또 4년을 계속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러고 나서 1980년에 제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 그때 이천성 목사님이 시카고에 부흥회 오셨어요.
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부흥회에 갔다가 부흥회에서 그 목사 되고 싶은 사람들 손들라. <laughs> 그래갖고서는 예수님 영접하고 일주일 만에 제가 목회자가 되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그 얘기를 누구와 상의를 좀 하셨나요?
아니요, 그냥 부흥회를 갔는데 제가 고등학교 있을 때 시카고 고등학생연합회 회장으로 특별히 이제 그때 이제 이민을 와서 여러 가지로 갈등이 많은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좀 이렇게 선도라 그러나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니까는 아, 바로 이것이 해답이구나. 그래서 아, 그럼 내가 목사가 돼갖고선 이 사람들을 바른 길로 인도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들어서 부흥회를 이제 가갖고선 앉아 있는데 굉장히 강하게 제 마음속에 왔어요. 그래서 목회자가 돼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목회자가 되기로 서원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특별한 영적 체험 때문은 아니셨나요?
뭐 그렇죠. 부흥회 그때 그 당시에는 그 부흥회 가면 막 여러 가지 막 일들이 일어나고 그래갖고서는 그때도 저도 이제 그런 여러 가지 그런 여러 가지 은사들 체험하고 그러고서는 이제 예수님 영접하고 목사가 되기로 바로 결정을 했습니다.
일들이 일어나죠. 예. 네. 아, 예. 네. 아무래도 목사님께서는 그 리더십의 그 달란트가 또 주어지지 않았나 싶은데, 목사님 또 젊으신 시절부터 그 알파 오메가 가스펠 밴드를 또 <laughs> 만드셔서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그때?
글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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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대학교를 이제 예수님 영접하고 대학을 갔는데 이제 친구들 중에서 그 고등학교 때 밴드 하던 친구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친구들이 거의 1년 만에 전부 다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그래서 저 이제 세상 노래 그만하고 찬양팀 만들자. 그래서는 1980년도니까는 그 당시에는 그렇게 찬양팀들이 없었거든요, 미국에. 그래서 80년부터 84년까지 일리노이 샴페인 대학에 다니면서 그때 있던 친구들하고 같이 가스펠 밴드를 만들어서 그때 아마 미국에 많이 그 전 지역을 많이 다니면서 그렇게 찬양 인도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또 연습은 어디에서 하셨어요?
그러니까 보통 금요일 날 저녁에 저희가 교회에서 성경 공부 끝나고 샴페인에 있는 그 한인 교회에서 연습하고 거기서 보통 주일 날 저녁엔 찬양 집회 인도하고 이제 방학 때나 이제 중간중간에 나갈 수 있으면 저희가 시카고에서 집회 있을 때도 찬양 인도하고 많이 그렇게 했습니다.
목사님 뭐 맡으셨어요?
저는 기타 쳤습니다, 그때. <laughs>
예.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그렇게 또 같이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또 주위에 있었고 또 그 즈음에서 또 신앙을 갖게 되고 해서 굉장히 재미있게 그 시절을 보내셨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였던 뭐 양춘호 목사, 김진기 목사 또 그런 친구들이 다 같이 저희가 양성일 목사 이렇게 하고서 저희가 같이 밴드하고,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친구로 있다 대학교 같이 다니고 신대원 같이 나오고 요즘도 같이 선교지에서 같이 가리키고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정말 좋습니다.
예.
우리 목사님 에버그린 커뮤니티 교회 19주년 됐다고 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목사님께서 이제 담임 목사님 되시면서 그 교회가 같이 세워진 거고, 하지만 그 전에 또 많은 활동을 하셨죠, 목회자로서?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1984년에 신학교를 들어가서 87년에 졸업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3년 동안은 시카고 베델 장로, 아, 베델, 베다니 장로교에서 전도사로 있다가 졸업하고 나서 헤브론 교회 87년에 헤브론 교회 영어부 목사로 부임을 해서 가게 됐죠. 그 당시에는 헤브론 교회가 굉장히 작은 교회였고 송영걸 목사님이 그때 캘리포니아에서 오신 지 한 6개월 되셨어요. 근데 어떻게 저를 만나서 같이 사역하자 그래서 같이 10년, 88년부터 해서 10년 동안 그 교회에 있다가 저 이제 그때 이제 하나님이 이제 여기서 할 일은 끝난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헤브론 교회에서 이제 나와서 교회 컨설팅을 하려고 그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또 이상하게 저를 다른 길로 이렇게 보내주셔서 2세들을 위한 교회를 개척하라 이렇게 하고 사람들을 붙여주셨어요. 그래서 7명이서 에버그린 커뮤니티 교회를 그렇게 지금부터 19년 전에 개척하게 됐습니다.
그러고 보면 세월이 참 빠르게 지나갔다라는 생각이 들겠어요.
그렇죠. <laughs> 예, 예,
헤브론 교회에서는 이제 영어권 목회를 하시게 된 건데 아무래도 이제 한 부분을 하시게 되면 그쪽으로 계속 가는 경향이 있는데 우리 목사님께서는 또 한인 목회에 대해서 좀 더 본격적으로 나선 그런 계기가 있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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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제 교회를 개척해서 15년 정도 이제 잘 성장했지요. 그래서 이제 교회 건물도 구입하고 데스플레인에 그래서 이제 좀 쉽게 목회를 할 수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이 또 다른 길로 이렇게 인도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계기가 사실은 MCTV에서는 공개 모금 때 제가 그러한 마음을 가지게 됐습니다.
어떤 내용이었죠?
이제 그 전까지는 2세 목회만 하니까는 그런 한인 목회 이런 데 신경을 안 쓰고 한국 교회 이런 신경을 안 썼었는데 여기서 이제 공개 모금을 하는데 여러 분들이 오셔서 말씀하시기를 시카고에 좀 많이 잡으면 15만 명, 한 12만 명 이상 한인들이 있는데 교회 나가는 사람들이 한 3만 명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뭐 4분의 1이나 5분의 1. 주일날 주일에 교회 나가는 사람들이 그거밖에 안 된다. 이 말을 들으니까는 아, 난 참 목회를 쉽게 2세들 데리고 착한 2세들 데리고 하는데 아, 나도 좀 내가 할 일을 1세들을 위해서도 할 일을 좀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들어서 물론 시카고에 15만 명 다 저희 교회에 오실 것은 아니지만 그 중에 얼마라도 좀 도움되는 일을 하고 싶다. 그래서 한어권 예배를 지금 저희가 5년 전에 또 개척을 했습니다. 저희가 보통 1세 교회에서 2세를 개척하는데 저희는 2세 교회에서 1세 예배를 그렇게 개척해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굉장히 하기 싫었어요. 하나님이 막 하라 그래서 할 수 없지 않은데 하기 싫어서 한 명도 없이 개척을 했습니다. 그래서 광고만 하고 아무도 안 오면은 그냥 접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첫날부터 17분이 <laughs> 오셨어요. 그래서 저는 접을 수가 없게 돼갖고서는 지금 5년 동안 했는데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감사한 일이네요. 우리 강민호 목사님께서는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길에 대한 그 음성을, 세미한 음성을 항상 순종하시면서 따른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그 목사님께서 우리가 그 리더십에 대한 얘기도 했지만 목사의 신분으로 목사에게 어떤 direction을 준다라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근데 우리 목사님께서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목회자 세미나에 대한 강사로서의 그 포지션에 대해서 감당을 해오셨는데 어떻게 해서 진행하시게 됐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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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이제 87년에 신학교를 졸업하고 88년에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어린 종, 어린 목사 이런 <laughs> 말을 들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년이 문제가 한국 나이로는 환갑이에요.
너무 젊어 보이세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선배 목사가 됐고 또 이제 젊은 목사님들, 이제 이분들이 열심을 가지고 하는데 제가 그 나름대로 지난 오랫동안 목회하면서 깨달은 거, 이것을 좀 전해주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87년부터 해서 88년부터 해서 10년 헤브론교회에 있다가 나와서 교회 컨설팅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미국 교회 컨설팅 회사에 들어가서 그중에서 한어부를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그 길을 막으시고 교회 개척을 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왜 글로 가게 하셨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보니까 진짜 하나님이 그 길로 보내신 게 천만 다행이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헤브론 교회에 있을 때 하나님이 너무 목회를 축복하셔서 거의 10년을 영어부가 꼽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회가 그렇게 쉬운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때 아마 교회 컨설팅을 했으면 고생하고 있는 목사님들한테 당신 말이야 이렇게 하려면 목회를 왜 하는 거야 야단만 칠 수 같았어요. 근데 제가 개척해서 어렵게 목회하다 보니까는 어렵게 목회하시는 목사님들 마음을 이해하겠고, 그래서 이제 점점 나이가 들어가니까는 좀 젊은 목사님들, 후배 목사님들을 도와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갖게 해주셔서 지금 그걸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시카고에서 4C Church Consulting이라고 그 재단법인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목사님들 세미나하고 하게 됐는데, 특별히 제가 한어권 목회를 시작하면서 하나님한테 질문을 했어요. 왜 한어권을 목회를 저한테 맡게 하셨습니까? 이거 뭐 그렇게 크게 성장하는 것도 아니고 뭐 몇백 명이 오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왜 한어권 예배를 맡기셨습니까? 이렇게 제가 기도를 하면서 질문하니까 하나님께서 저한테 마음의 확신을 주시는 게, 내가 너한테 한어 목회를 하라 그런 것은 다른 한어 목회하시는 목사님들을 도우라는 것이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한국에 있는 한국 목사님들을 도우라는 것이다 하는 그러한 확신을 주셨어요. 제가 17살 때 미국에 와서 하나님한테 굉장히 그 불만이 많았습니다. 아이 좀 보내시려면 일찍 보내서 영어도 좀 쌀쌀쌀 잘하게 하시든가, 아니면 좀 대학교도 지나고 한 30세 정도 와서 한국말을 잘하든가, 영어도 잘못하고 한국말도 잘못하고 왜 이렇게 저를 만드셨습니까? 이렇게 불만이 많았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는 미국의 문화 또 미국의 그 교회들에 대해서 깨달아서 그것을 한국에 도입하는데 도움을 주라는 그러한 확신을 저한테 주셨어요. 왜냐하면은 가만 보면은 한인 사회, 한국 사회가 미국보다 한 사회적으로 한 15년 정도 이렇게 늦게 따라오고 있어요. 근데 여러 가지 그 인터넷이나 또 여러 가지 미디어가 발달됨으로써 점점 그 사이가 좁아지고 있어요. 근데 한국에서 지금 교회에서 하는 것들을 보면은 좀 오래전에 하던 방법, 전략으로 전도를 하려니까 전도가 안 되고, 지금 한국 교회가 지난 한 20년 전보다 교인 숫자가 반으로 줄었죠. 그리고 요즘에 또 책이 한국에서 나왔는데 그 책을 보면 2030년 되면 지금보다 숫자가 반으로 줄 것이다. 왜냐하면 한국 교회에 연세 드신 분들은 많은데 젊은 사람들이 교회를 안 다녀요. 그래서 제가 이제 미국에 제가 영향을 많은 받은 그러한 교회들을 보면 지난 한 30년 정도까지 그렇게 개척이 돼서 특별히 젊은 사람들한테 전도해서 그분들로 교회를 오게 해서 성장시킨 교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교회에서 하는 모델을 한국에 좀 도입시키는 걸 도와야 되겠다. 특별히 그러한 교회가 한국 교회 젊은이들을 교회에 다시 나오게 하는 그러한 계기가 되는 전략을 세우게 도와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내년이면 한국 나이로 환갑이 되니까 제가 이제 저희 교인들한테 제가 65세까지만 저희 교회를 목회를 하고 그 다음에 교회 컨설팅, 특별히 미국에 있는 한인 교회들과 한국에 있는 교회들을 좀 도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제 매년 책을 한 권씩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책은 제가 그 현대인의 삶을 바꾸는 설교라는 책을 써서 한국에서 세미나도 하고, 또 작년에는 사명을 이루는 삶, 많은 기독교인들이 사명을 받았다는 거는 확신을 하는데 그것이 뭔가 찾지 못해요. 그래서 그걸 찾게 도와드리고, 올해는 초자연적으로 풍성한 삶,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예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풍성한 삶을 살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걸 할 수 있는가, 그걸 쓰면서 이제 제가 교회 컨설팅할 거 준비하고 그렇게 하고 있으며, 또 시카고에서도 제가 3번 MCTV와 같이 공동주관해서 목사님들을 위한 세미나를 3번 가졌습니다. 첫 번째는 오이코스 그 탐 머서 목사님 모시고 세미나를 했고, 두 번째는 데이브 브라우닝 목사님 소그룹 운영하는 그러한 교회인데 그 목사님 모셔서 세미나를 했고, 올해는 제가 그 브라이언 채플 교수님 모셔서 그 예수님 중심적, 그리스도 중심적 설교 그 세미나를 해서 목사님들한테 좀 도움이 되는 그러한 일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제 에버그린 커뮤니티 교회가 19년을 맞이하게 됐고요.
예.
또 19년에 선물로 또 아름다운 교회 성전을 갖게 됐습니다.
예. 예.
준비 과정도 많이 힘들었을 테고 아직도 지금 아직 손길이 필요한 곳이 많은데요.
예.
거기에 대한 내용 좀 얘기해 주세요.
예. 저희가 6년 전에 데스플랜에 있는 교회를 구입하게 됐어요. 하나님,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그냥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그 교회를 구입했는데 들어가는 날 제가 그 저희 리더들한테 그랬어요. 이 교회에 아마 5년밖에 못 있을 거다. 왜냐하면 저희는 그때는 갓난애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5년 후면은 교실이 모자라서 옮겨야 될 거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것이 바로 6년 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5년이 지나니까 진짜 아이들이 크니까는 교실이 모자랐어요. 그래서 어딘가로 이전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이렇게 교회를 가는 참에 지나가는 교회가 하나 있었습니다. 근데 그 교회에 for sale sign이 붙었어요. 근데 이렇게 지나가면서 제가 6개월 동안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 생각엔 이 교회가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사이즈도 아주 저희 교회 딱 좋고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이 저에게 주실라는 교회면은 팔리지 않게 해주세요. <laughs> 기도를 했는데 제 마음속에 하나님이 저희 교회를 팔라는 그러한 확신을 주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한 6개월 정도 기도했는데 하루는 이제 그런 확신이 왔어요. 이 교회를 이제 팔고 이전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작년 12월 달인데 저희가 작년 12월에 마켓에 넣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봄 정도 한 3, 4월에 좀 팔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집어넣었는데 5일 만에 asking price로 어떤 분이 사버렸어요. <laughs> 그래서는 저희가 당황을 했죠. 그러니까 샀으니까는 이제 저희가 빨리 구해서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이 제가 그 기도하고 있던 교회, 이제 저희가 먼저 교회는 데스플레인에 있었고 이 교회는 마운트 프로스펙에 있는데 그 교회 이제 전화를 해서 만나서 보니까는 그 첫날 본당에 들어가서 딱 앉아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이 교회다 하는 그런 마음속에 확신을 주셨어요. 그래서 넣어갖고서는 교회 팔고 사고가 그냥 2달 만에 다 끝나버렸습니다. 그래서 너무 하나님이 하시니까는 너무 쉬우면서도 너무 빨리 돼갖고서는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달 반 전에 이제 수리를 끝내고 저희가 들어가서 지금 한 달 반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교회에서 지금 그 나무 심다가 <laughs> 오는 길입니다. <laughs>
그러게요. 그 나무에 열매가 맺힐 그런 해도 또 다가오겠죠.
예, 예,
예, 우리 강민호 목사님께서는 이제 그 에버그린 커뮤니티 교회의 담임 목사님으로 또 알려지기 전에 또 저희 방송을 통해서는 공개 모금 행사에 생방송에 그 진행자로 또 저희 또 아나운서들과 또 함께 하셔서 저분이 목사님이 맞나?
예,
너무 유창하게 잘하시니까 일단은 전문가들도 사실 어느 정도 긴장하고 떨려 하는 게 많은데 생방송이 됐든 녹화가 됐든 별 차이 없이 <laughs> 너무너무 이렇게 자신감 있게 잘 이끌어 주시고 일단 편안하게 진행을 해주셔서 저도 참 너무 감사하고 너무 신기할 따름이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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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의 기억을 더듬어 보시면서 그때 이제 또 다른 후배 목사님들, 선배 목사님도 우리가 생방송 때 모셨잖아요.
예, 예.
어떤 기억들이 좀 남으세요?
아, 참 그때가 이제 제가 한옥권 첫 번 생방송하고 나서 이제 한옥권 예배를 시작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고, 저도 좀 시카고에 한어권 교회를 돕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고, 또 이제 지난 한 4, 5년, 5년 정도 그 생방송 하면서 진짜 힘들어요. 한 6시간, 7시간 서 있으려니까 다리도 엄청 아프고, <laughs> 예, 그래서 쉽지 않은데,
목사님 땀도 많이 흘리셨죠. 정말 비 오듯이. <laughs>
참 보람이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지난 한어권 예배를 시작하면서 계속해서 여기 설교를 내보내는데, 참 저는 제가 설교하는 거 보면 와, 진짜 설교 저렇게밖에 못하는구나 하는 마음 드는데, 어떤 분들이 보시고 은혜 받았다, 삶이 새로워졌다 하는 말씀 들으니까 너무 감사해서 그냥 몇 분이라도 은혜 받으면 되겠다는 생각으로 계속해서 내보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참 MCTV가 중요한 일 하고 있고 특별히 시카고에 지금 15만 명, 12만 명 내지 15만 명 보는데 그중에서 교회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나가다가 쉬신 분들 많은데 그분들이 그나마 방송 보다가 또 교회 나가고 싶은 마음이 들고 또 방송 보다가 하나님 음성 듣고 하는 그러한 간증들을 듣고 너무나도 사역이 중요하다고 생각돼서 또 그 fundraising 하는 그 프로그램 맡아달라면 거절 못해서 또 하고 또 하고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게요.
예.
매년마다 한 번도 빠짐없이 나오셨는데 또 한 해는 원래는 보통 3일을 또 다 소화도 하시고 하셨는데 감기에 좀 심하게 한번 걸리셨죠.
예. 그렇죠. 예.
<laughs> 네.
제가 한국 갔다 오는 바람에 감기가 너무 심하게 들어서 못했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 날은 또 오셨어요.
예, 예.
예. 정말 그런 스케줄 조정하는 게 특별한 이런 본인의 사명이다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사실 힘들어요.
예, 예.
목사님 하실 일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한 해도 빠짐없이 저희와 함께 어려운 시기에 공개 모금 행사에 좀 진행자로 맡아주신 거 지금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또 감사를 드리고 싶고요.
예.
아마 그래서 우리 목사님이 젊고 <laughs> 건강하신 것 같은데 사실 그 목사님들의 건강에 관해서 또 한번 얘기를 나눠보자 보면은 사실 몸 바쳐서 일을 하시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아파도 또 쉬지도 못하시고 그런데 그에 반해 우리 목사님께서는 나름 본인의 어떤 페이스 컨트롤 좀 잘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건강관리, 스트레스 관리 하십니까?
예.
<laughs> 아, 그러세요?
요즘에는 좀 합니다. 제가 그 헤브론 교회에 있을 때는 목회가 너무 재밌었어요. 뭐 집회만 하면은 한 50명 이상 예수님 영접하겠다고 청소년들이 나오고 그러니까는 누가 하라 그래서가 아니라 제가 너무 재밌어 갖고서는 목회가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혈압도 올라가고 당도 생기고 그랬는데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조절하려고 운동하려고 그러고 오래 살고 싶은 생각은 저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시면 전 감사하고 빨리 가겠는데 여기에 놔두신 동안에는 건강해야지 주님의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후배 목사들한테는 그런 말을 많이 하죠. 좀 운동해라, 살 빼라, <laughs> 무리하지 말라. 이제 저희가 뭐 100m 달리기 하는 게 아니고 마라톤 뛰는 거니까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 계속해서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건강해야지, 가정적으로 건강해야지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다. 그런 말 제가 어떻게 다 보니까 환갑이 다 돼가 <laughs> 보니까는 후배 목사님들한테 그런 말을 많이 하죠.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 참 어렵게 목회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감사한 게 저희 교인들 너무나도 착하고 저 너무 신경 써주고 그래서 참 잘 목회하고 있는데 어려운 분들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 돕겠다는 생각도 많이 있고 또 후배 목사들한테는 몸 챙겨라 하는 그런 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좀 더 중점적으로 더 치중하고 싶은 그런 내용 속에 아마 컨설팅 내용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일하는 그러한 제한, 제가 일할 수 있는 건 제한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다른 목회자들을 돕는 일을 해서 그분들로 일하게 돕는 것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선교지에 가서 가르치는 것도 많이 하고 저희 교회에서는 지금 한 10 선교사님들하고 파트너가 돼서 같이 일하고 있는데 그 선교지에 가서 현지 목사님들 트레이닝 시키는 거. 그래도 뭐 1, 2년 가서는 효과가 안 나타나는 것 같아서 설교 세미나 같은 것도 한 5, 6년은 해야지 이분들 설교가 좀 바뀌고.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2주 전에 멕시코에 갔다 왔는데 교인들하고 같이, 교인들은 이제 그 교회 건물 보수해주는 일하고, 그리고 저는 이제 현지 목사님들 세미나를 했는데 한 120명 정도 오셨어요. 그래서 통역관 세워서 이렇게 했는데 통역하시는 분. 근데 세미나를 하면 그 120명 목사님들이 새로워지니까 120 교회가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저도 제가 직접 뛰는 것도 뭐 하나님이 하랄 때까지는 하겠지만은 또 다른 목사님들께 도움 줘서 이분들로 하나님 일하는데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거기에 초점을 이제 점점점 더 옮겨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목사님 개인적인 소망도 또 한번 여쭤보고 싶고 또 기도 제목 여쭤보고 싶은데요.
예.
따님 한 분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제 딸내미가 아주 착해. 여태까지 지금 나이가 24인데 저희한테 한 번도 반항한 적이 없어요. 너무 착하고 하나님이 너무나도 잘 키워주셨습니다. 근데 이번에 제가 딸 자랑을 하자면 <laughs> Ohio State University의 6년 PhD 프로그램에 전체 scholarship을 받아서 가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한 게 아버지 닮아서 똑똑하구나 그렇게 <laughs> 말하는데 사실상 저희 집에서는 아마 제가 머리가 최고 안 좋을 겁니다. 제 아내가 양주동, 한국의 양주동 박사님의 손녀딸이에요. 그래서 머리가 굉장히 좋아요. 저보다 훨씬 더 <laughs> 좋아요. 그래서 저는 머리가 좋은 것보다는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고, 제 아내는 열심도 있지만 또 머리가 좋고, 근데 제 딸내미는 저희 좋은 걸 두 개를 다 받았어요. 머리도 똑똑하고 열심히 해서 미술을 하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쓰실지 모르지만 그걸 위해서 준비하라. 그래서 여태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것이 보이고 앞으로도 계속 인도하실 것을 믿고 있습니다.
네. 우리 MCTV 시청자 여러분 또 시카고의 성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기도 제목은 어떤 것을?
예.
참 MCTV 보면은 제가 한 지난 6년 동안 같이 파트너가 돼서 일하고 있는데 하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영적으로 재무장되시는 분들, 또 하나님께 재헌신하시는 분들, 또 예수님을 처음으로 영접하시는 분들 이렇게 많은데 이 일은 참 저희 모든 시카고의 교인들이 파트너가 돼서 해야 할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부족하지만은 이런 면으로 저런 면으로 도와달라 그러면은 제가 할 수 있는 건 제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같이 저희가 힘을 모아서 시카고에 15만 명 되는 저희 한인들이 교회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나가는 그러한 날이 오도록 여러분들 같이 파트너가 돼서 MCTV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협조해 주시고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오늘 특별히 또 개인적으로 또 이렇게 시간 갖고 또 목사님에 대해 더 알고 하나님의 섭리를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예.
앞으로도 건강하시고요. 건강한 목회 이끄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